할렐루야, 반갑습니다. 9월 1일 목요일 새벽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승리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귀한 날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269장 그 참혹한 십자가에 우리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1절, 2절 우리 먼저 하시겠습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에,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내를 넣어서 죄 씻어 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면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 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주시려고 깨워주시고 주 앞에 달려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귀한 새벽 시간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것 하나님 특별히 들어주시고 우리들의 어려운 사정, 우리가 중보 기도하는 사랑하는 교우들, 형제자매들, 저들의 모든 기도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귀한 새벽 시간 될 수 있도록 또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clears throat> 본문 말씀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1장 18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우리 <clears throat> 9월에는 우리 기쁨의 언덕으로 로마서가 본문이죠.
오늘이 1장 18절부터 25절까지 로마서 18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느니, 하나님이 하늘에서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 또 불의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경건하지 않다는 말은 속되다는 거죠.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욕심대로 그렇게 살아간다. 그런 것이 경건하지 않은 것이고, 불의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대놓고 거절한다는 것. 하나님의 뜻, 하나님 기뻐하시는 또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어떤 방식, 그것을 고의적으로, 아주 고의적으로 그것에 저항하고 그것대로 따라하지 않는, 그것이 불의한 겁니다. 이런 경건하지 않은 것, 불의에 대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진노하신다. 그 진노하시는 방식은 뭐 여러 가지가 나오죠. 성경에 나오는 것도 있고, 우리가 자연 세계에서 보는 것, 우리 지금 현실 속에서 볼 수 있는 이 하나님의 진노하심이다, 하나님의 징계다라고 우리가 아주 확실히 알 수 있는 것도 있고, 어렴풋이 알 수 있는 것도 있고, 하여튼 그런 경건하지 않은 것, 불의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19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자, 로마서 1장 전체를 놓고 볼 때 지금 이 본문의 말씀은 지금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에게 사도가 로마 교회에 이제 편지한 건데, 로마 지역이라는 곳이 이방 지역이잖아요. 유대인들보다 유대인 아닌 사람들이 훨씬 많은, 또 로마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고, 로마 교인들이 만나는 사람들 중에 8, 90%는 다 이방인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구약의 하나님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는 유대인들에 대한 말씀이 아니고, 구약이든 그 당시는 신약이 없었으니까 구약의 말씀을 전혀 모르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그런 사람들에게 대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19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모든 인간들 속에 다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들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피조물인 피조물 속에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이미지가 들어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받은 존재, 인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저 하나님, 응?
그 표현이 다 다르죠. 표현이. 우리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실제로 하늘에서 진노한다, 하늘님이라는 말이 실제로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있잖아요. 인내천, 인내천이라는 사람, 그 천이라는 것은 하늘님, 하늘에 계신 어떤 절대적인 존재. 우리 한국 사람들이 민속신앙 속에는 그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 선교사들이 들어왔을 때 중국이나 일본에 비해서 쉽게 전도할 수 있었던 것이 그 하늘님, 원래 한국 사람들 속에 있는 그 하늘님이 그분이 이분입니다. 그리고 신약 구약을 설명해 줬을 때 아주 쉽게 전도가 됐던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어쨌든 이런 이방인들 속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 자연현상을 통하여서 또는 역사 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들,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다, 어떤 신적인, 어떤 절대적인 분이 계시다라는 것을 알게 하셨다는 거. 이거 보통 우리 감리교에서는 선제은총이라고 합니다. 선제은총. 이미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이 속에도 이미 하나님이 당신의 은총을 집어넣어 두셨다. 그래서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있다. 하나님 선제은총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20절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하나님은 원래 보이지 않으시잖아요. 그렇죠? 보이게 나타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분이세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보이지 않는데 그러나 보이는 것들, 만물 속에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만물 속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런 어떤 하나님의 신성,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 하나님의 어떤 놀라운 지식, 그런 것이 그 만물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보여서 알려졌다, 알게 됐다, 알 수 있게 됐다. 그래서 핑계하지 못한다. 그런 말씀. 21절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우리 한민족, 우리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 하나님이 특별히 기억하시고 복 주시는 이유가 표현 방식은 기독교적이지 않고 사용하는 용어가 그렇지 않았지만은요, 그것이 어떤 절대자가 있다는, 하늘에 어떤 분이 계시다는 그런 어떤 신앙심이, 종교심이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유난히 있었어요. 어쨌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알려고 하지 아니하고 막 허망한 생각이 계속 빠지고 그렇게 됩니다.
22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23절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분명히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여러 가지 것을 통해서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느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대놓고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 제우스 신을 만들어 놓고 뭐 무슨 신을 만들어 놓고 또는 뭐 동물 있잖아요. 새나 또는 짐승 또는 기어다니는 동물, 그런 것을 우상으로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고 그것이 하나님이신 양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는 거예요. 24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그래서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하나님이 벌 주시는 것 중에 가장 무서운 벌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세요. 영어 표현에 give up. 하나님이 give up 하세요. 하나님이 더 이상 그냥 방치하세요. 굉장히 잘 되고 세상적으로는 성공한 것 같은데 그냥 하나님께 버림받은, 하나님이 give up 해버린 그런 영혼들, 그런 나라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다가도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를 믿고 은혜 체험이 있었는데도 세상 속에서 굉장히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돼버리는 그런 사람들 많이 보잖아요. 목사들 중에도 물론 있고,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버리시는, 하나님이 give up 해버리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give up 해버리셔서, 하나님이 포기해버리셔가지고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줘요. 방치했어요. 알아서, 네가 알아서 하라. 방치해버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적인 그런 죄악 가운데 빠지는 거예요. 그냥 무분별하게 남녀 간에 막 관계, 심지어 동성연애, 심지어 짐승과 막 그런 짓들을 하고, 그런 아주 더러움 가운데, 그런 정욕 가운데 그냥 하나님 내버려 두셨다. 로마 제국이 망할 때 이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문명이 망할 때, 망한 문명들 많잖아요. 문명이 망할 때 나타나는 징조 중에 하나가 이런 풍기문란, 그냥 정욕적으로 돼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셨다.
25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우상숭배하는 거죠. 우상숭배. 피조물을 조물주 하나님보다 더 높이는 거. 오늘 현대사회 21세기 오늘 2022년 9월 1일 현실을 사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우상이 뭡니까? 오늘 현대인들이 섬기는 우상숭배. 돈이잖아요. 돈. 돈. 가장 능력, 가장 권력 있는, 가장 파워가 있는 것이 돈이에요. 돈. 막 돈이라면 자기 몸이라도 팔고, 돈이라면 뭐 세상 명예도 그냥 막 팔아버리고, 평생 교수 뭐 학자로서 막 고상하게 살았던 것 같은데 돈 때문에 그냥 그거 다 그냥 자기 이름값에 먹칠하고, 현실 속에서 가장 힘을 과시하는 것이 돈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 목사님들이 은퇴하면서 참 보기 흉한 그런 모습들 많이 보여요. 다 돈 때문에 그래요. 돈. 오늘 우리가 돈이 우상인 그런 시대 속에 오늘 여러분 가운데도 정말 돈에 얽매이고 돈이 하나님인 것처럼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는 그런 우를 범치 아니하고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하나님만 찬송하시고 하나님만 높이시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높이고 더 사랑하는 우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돈을 앞세우고 물질의 욕망을 우리가 따라가고 거기에 절하고 그것이 큰 권력 있는 것처럼 거기에 얽매여 사는 우리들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결단을 하게 하여 주시고 마음의 결심을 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좋아하고 하나님만을 즐거워하고 사랑하는 우리의 아름다운 순전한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앞에서 불렀던 그 참혹한 십자가에 우리 3절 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 마치겠습니다. 3절만 합니다. 온 백성의 죄 사하신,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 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아멘. 나 믿노라 나 믿노라 보혈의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아멘. 주기도문 같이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샬롬. 내일 새벽에 또 뵙겠습니다. 샬롬.